천안시를 비롯해 중부권의 열두 개 시군이 수년 동안 역점적으로 추진했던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 건설 사업이 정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미반영되면서 아쉬움을 사게 됐는데요. 협의체 대표인 박상돈 시장도 이 소식이 전해지자 무척 실망스럽다는 뜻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. 이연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삼백만 국민이 열망했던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사업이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미반영되면서 천안시를 비롯한 열두 개 시군협의체가 허탈감에 빠졌습니다. 이 사업은 서산에서 울진을 잇는 총 연장 삼백삼십 킬로미터, 약 삼조 칠천억 원의 사업비가 소요되는 대규모 국책 사업입니다. 천안시는 그동안 충남과 충북, 경북 지역 열두 개 시군 협력체를 구성하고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일부 반영, 사전 타당성 조사 시행, 부분적 예타 면제 사업 선정 등의 성과를 이뤄낸 바 있습니다. 지난 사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안의 추가 검토사항으로 발표되면서 이십이만여 명의 염원이 담긴 서명부를 국토부에 전달하는 등 신규 사업 반영을 위해 전방위적으로 움직이기도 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박 시장은 광주와 대구가 제시했던 사업은 이번 계획에 포함됐는데 이는 정치적으로 분석했다고 해도 무방할 만큼 형평성에 맞지 않는 처사라고 생각한다며 정부에 대한 서운함을 강력하게 토로했습니다.
똑같이 그 타당성이 없다고 이렇게 됐던 어, 대구와 그 광주 그 철도는 이번에 들어갔더라고요. 또 이거는 저희 그 이 문제를 정치적으로 분석하고 파악하고 이 저 정부가 이 조치를 했다고 어, 봐도 무방할 만큼 정말 형평에 맞지 않는 그런 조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서 이 사업에 대해 미완의 과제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전했습니다. 앞으로 중부권 삼백만 주민의 염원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희망적인 소식이 전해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.
꿀맛 나는 하늘. 아삭한 하늘. 상큼하고 시원한 하늘. 어때요? 천안이 그려낸 하늘. 하늘 그린으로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눠요. 하늘 그린.